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 설레이는 마음으로, 예, 또 비가 이렇게 많이 와도 <clears throat> 또 여기에 좋은, 예, 맨발장 소개하기 위해서 황토 맨발장 소개해서, 예, 우리 동네에, 예, 동림동, 예, 여기 천수공원, 예, 산동교 밑에, 예, 산동교 밑에 여기에 축구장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예, 배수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여기가 상당히 황토가 여기에 관리를 합니다. 관리를 하는데 북구에서요. 예, 여기 지금 촉촉하게 좋습니다. 상당히. 예, 오늘은 제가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예, 비가 오는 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북구에서요, 황토를 갖다 놓고 이 공원에서 관리를 해줍니다. 예. 예, 여기에는 천수공원 축구장입니다. 축구장. 예, 축구장이고. 예. 야, 오늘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 멤버 제가 지금 시간이 5시. 이야, 이 황토 비 오는 날, 이런 황토 이렇게 걷느니만 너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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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good morning입니다. Good morning. 예, 우리 맨발 걷기는 나라 사랑입니다. 애국하는 길입니다. 예. 저는 맨날 아침 맨발 걷고 나면요, 1시간 이상 걷고 나면 방구가 그래 많이 납니다. 방구가. <laughs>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 아닙니까? 제가 수술하고 난 뒤에 이 맨발 걷기 한 효과가요, 방구를 그렇게 많이 놉니다. 그래서 이제 독소가 이렇게 빠지니까 어느 한 3, 4개월 지나니까요, 그 발등으로 시커멓게 빠집니다. 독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요즘은 열심히 또 걸으니까 손발이 막 귀가 막 건지러워 죽겠어요. 이게 손등하고 귀가 막 건지러워 죽겠어요. 초창기에는 제가 <clears throat> 어땠냐면요, 막 처음에 걸으니까 머리가 막 건질건질건질 하더라고요. 예. 오늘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 혼자 걷기 아까 이 비온 이 전체가 이 황토입니다. 황토. 황토를 이게, 예, 북구에서 관리를 해줍니다. 깔아줘요, 깔아줘. 예. 여러분들 부지런해야 됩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 이 국민들이, 전 국민이 건강해지려면은 이 맨발을 걸어야 됩니다. 맨발 걷기 운동을 해야 됩니다. 예. 전 국민, 예, 맨발 걷기를 해야 됩니다. 예.
야, 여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촉촉하게. 예. 여기는 관리를 해주니까. 예, 근데 이 배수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북구청에서 배수만 조금 신경 써주면 비 오는 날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요새는 맨발 걷는, 예, 그 마음이 이 새벽에 사랑한 사람들, 예, 옛날에 그렇잖아요. 우리, 예, 총각 때 청년 시절에 사랑하는 애인 만나러 가는 기분이에요. 야, 누구보다 제가 새벽 5시, 여기 현재 5시 20분입니다. 집에서 한 5시에 나왔어요. 야, 오늘은 저 담양 메타스카이어 그거 갈까 하다가 여기 왔습니다. 예, 이 길이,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전체가, 예, 황토를 깔아주니까, 예, 비 오는 날 거리 너무 좋아요. 예, 여기는 산동교입니다. 동림동, 예, 산동교, 천수공원, 예, 여기 축구장입니다. 축구장. 이렇게 이 황토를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황토를 갖다 놓고 자체에서 이렇게 공원을 깔아줍니다. 예. 예. 아, 이거 한번 올라가 보자. 예, 황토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아, 야, 너무 행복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가 행복합니다. 내가 이거는 발 걷기 자체가요, 이 나눔입니다. 예. 제가 이 홍보하는 자체가요, 내가 행복해지고 건강해지니까 모든 사람들에 나눠주고 싶어요. 그것이 뭐냐면 나눔 잔치예요. 예. 건강 나눔 잔치, 맨발 행복 나눔 잔치. 여러분들 이 새벽에, 예, 제가 또 나와서 모든 분들한테, 예, 건강해지라고 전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이, 전 세계인들이 맨발 걸어서 모든 병이 완치되기를 간절한 마음입니다. 예. 맨발 사랑 화이팅입니다. <laughs> 비가 지금 왔어요. 비가 와서 촉촉하지만 참 좋습니다. 이 걷기가요. 아, 우리 비 오는 날 우리가 좀 더 일찍 일어납시다. 잠 많이 온다는 그 자체가 내가 건강이 안 좋다는 이야기예요. 예. 근데 제가 이렇게 걷고 나면은 저 아침 먹으러 가면 밥이 막 배가 고파서 막 밥을 두 그릇씩 먹습니다. 두 그릇 먹고 또 돌아서면 배고프고. 야, 그만큼 소화 잘 되고, 예, 잠도 잘 오고, 또 방구도 그렇게 막 하루 종일 방구가 나옵니다. 밥 먹고 나면. 예, 요즘 좀 덜 나온 편이에요. 초창기에는 막 계속 방구가 나와서 <laughs> 아니 진짜 어디 다니기가 좀 밀망스러웠어요. 야, 여기 지금 한 바퀴 도는데, 예, 여기 딱 한 바퀴 도는데요. 예, 8분 걸리네, 8분요. 야, 우리 어릴 때 물놀이 하듯이 신났습니다. 신났어. 예, 여기는 동림동 산동교 바로 밑에입니다. 예, 산동교 밑인데, 아마 우리 북구에서도 여기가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나무는 별로 없어도 저 다리 밑에라든지 저런 데 황토장을 하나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맨발 전용 황토장. 예, 우리 북구청장님한테 여기에 있는 조오섭 국회의원님, 또 여기 이영석 국회의원님, 주옥순, 저 뭡니까? 예, CEO입니까? VM인지 모르 김동찬, 예, 우리 저기에, 예, 김동찬 시의회 의장님, 예, 우리 동네 삽니다. 저 방송을 보시고 꼭 여기에다가 황토 맨발 걷기, 예, 장을 하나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 저 영산포 몇으로 좀 갖다 놓으면 우리가 관리할 거 아닙니까? 옆에 황토만 갖다 깔아주면은. 예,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예, 우리 맨발 동호인들이 여기가 그래도 북구에서 그나마 그래도 관리 잘해주는, 예, 여기 축구장입니다. 황토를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서 관리를 해줘요. 그렇게 발도 안 다치고, 예, 공원에서 참 관리를 잘해주는 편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촉감이 좋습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철벅철벅 이 옆에 여기 질벅질벅. 이야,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예, 전부 다 일어나세요. 예. 사람은 제가 어제 신났습니다. 맨발 걷기 신났어요. 예, 여러분들 신나고 늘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예, 힘차게 힘이 남아도는 힘이, 열정이, 이 열정이요, 예, 전라도 광주에 아니고 전국으로, 예, 세계로 고고 해야 됩니다. 예, 예, 여기 와서, 예, 열정이 너무 지금 너무 남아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너무 건강해져서 여러분들, 모든 여러분들 덕분이죠. 이 방송을 보시고, 예, 저 방송을 보시고 더 건강해진, 예, 모습으로, 예, 특히 우리 암 환자들, 예, 또 병원에 여러 가지 병으로, 예, 투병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예, 집에서 안 되면 고무다라에다가 황토를 갖다 놓고 소금 있잖아요. 한 오래될수록 좋습니다. 3년 이상, 10년, 3년 이상 소금을 넣고, 예, 물 넣고 버블려요. 거기다가, 예, 발도 담가 봐요. 예, 그것도 제가 뭐 나이 많은 어른들은 그래도 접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야, 제가 오늘 신났습니다. 예. 여기 딱 한 번도 오는데 8분이니까요. 제 걸음은 빠릅니다. 그런데 보통 어른들 한 10분 걸리겠네요. 예. 야, 이 새벽을 지금 저는 이 접지로, 예, 맨발 접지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신났습니다. 신났어. 예, 또 국민학생들 소풍 온 기분입니다. <laughs> 예. 이 밥은 안 먹어도 이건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밥 세끼 먹듯이 또 이래 새벽에 또 이렇게 걷고요. 또 밥 먹고 또 나면 뭐 수시로 나는 이렇게 걷습니다. 예, 옷에 신났습니다. 여러분들 또 걸읍시다. 걷는 자에게는 행복입니다. 예. 다리가 종아리가요, 근육이 붙어가지고 지금 뗀뗀해졌습니다. 예. 제가 원래 담도암 환자인데요. 수술을 하기 전에는 98kg, 수술하고 70kg, 지금은 79.9kg, 9kg 정도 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근육이 많이 붙었어요. 다리 종아리가. 예, 상체하고 이때가 많이, 이제는 위에 상체 기능을 팔굽혀펴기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다리는 이제 근육이 많이 붙었어요. 그러고 눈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사람이 이제 아침에 이렇게 걸으면요, 새벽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신감. 여러분들, 우울증 환자들, 예, 특히 이런 분들 새벽에 걸으세요. 혈관질환 이렇게 소화기 기능 사람들은, 예, 불면증 환자들도 아침도 좋지만 저녁에 불면증 환자들은 특히 저녁에 소화기 기능, 혈관 기능도 뭐 아침 오후에도 좋지만 저녁에 좀 많이 걸으시길 바래요. 보통 저녁 먹고 아침 점심 걷는 거 좋지 걸어야 되지만은, 예, 하루 세 끼 걷듯이요. 저녁에 꼭 한 30분 이상 걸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보통 저녁에 보통 사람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냥 자잖아요. 삼겹살에다가 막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 뭐 애들 먹다 보니 피자도 먹고 뭐 빵도 먹고 떡도 먹고 막 그러다 보면 살찌는 것이요. 그래 보면 바로 누워 자고 그렇게 배 나오고 그런 것이요. 요즘 남자나 여자나 배 나오고 히프 나오고 배 나오는 것이 자랑입니다. 예. 저는 이제 요새 옛날에는 허리가 42까지 나간대요. 40. 지금은 30, 한 4 정도 나갑니다. 딱 좋습니다. 예, 살찌는 것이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야, 제가 키다리 아저씨가 신났습니다. 내가 닉네임이 키다리 아저씨라고 하겠습니다. 예, 광주의 키다리 아저씨, 우리 전국, 예, 맨발 시민운동본부 제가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laughs> 아, 예, 열심히 걸었어요. 걸었어요. 예.
예, 전국 시민 맨발 운동, 예, 걷기 운동본부. 예, 우리 저기는 여기는 우리 광주입니다. 예, 빛고을 광주. 예, 저는 모든 광주 시민들이 나와서 걸어라. 걸으십시오. 걷는 자만이 건강이 좋습니다. 제일 돈 안 드는 이게 운동이에요. 예. 예. 안에 그동안 밥 먹고 그동안 며칠 하루 만에 독소가 싹 빠지는 것 같아요. 땅에 좋은 기운을 받아서 또 받고, 예, 안에 몸 독소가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촉감이 너무 좋아요. 오늘 비도 오고, 이야, 이봐요. 아침 새벽에 여기 5시 20분에 도착했어요. 위에는 바로 옛날에 이 다리가 유명합니다. 예, 6.25 때 우리 광주를, 예, 지켰던 다리입니다. 다리. 예. 예, 6.25 격전지, 예, 6.25, 예, 유적입니다. 6.25. 6.25, 예, 우리 광주에 막, 예, 저쪽에서 올 때 이 다리를 지켰습니다. 예, 예, 이거는 산동교. 예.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비도 오고 우리 마음이 싹 깨끗하게 씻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하루하루를 내 마음을 점검하면서 오늘 또, 예, 예, 좀 더 내 마음을 항상 우리가 거울 보기 전에 내 마음을 항상 점검하면서 우리 마음을 깨끗이 씻어 내립시다. 예. 온 산천하에, 예, 꽃은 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 속에도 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좋아요. 예. 여기가 흙이 있으니까 이렇게 깔아줍니다. 이 황토를 깔아놓고, 여기에서 이제 이 공원에서 관리를 해줍니다. 근데 이 황토 오래 놔두면은, 예, 오래 놔두면 이게 뭐 모래하고 조금 섞였네요. 근데 여기가 누구나든지 와도 발을 안 다치고 좋아요. 예. 예, 여기에는, 예, 예, 동림동, 예, 천수공원, 예, 여기에 축구장입니다. 축구장. 예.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보약 먹는 것입니다. 보약. 예, 새벽에 일찍 나서 이렇게 맨발 걷는 것이 보약 먹는 것 같아요. 저 많은 여기 동림동 주민들이, 예, 여기 나와서, 예, 맨발 많이 걷기를 제가 권합니다. 예, 저는 담도암 환자입니다. 예, 얼마 전에 내가 피검사를 하니까 깨끗합니다. 또 4월 달에 초에 또 아산병원 갑니다. 얼마나 기분 좋은지. 우리가 뭐든지 열심히 걸어야 됩니다. 정성을 다해서. 예. 그리고 여기 또 북구 건강검진과에서 또 노르딕 여기에서 한다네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요 방송 여기까지 하고, 예. 예, 오늘은, 예, 마음을 활짝 엽시다. 행복한 아침, 또 이 아름다운 새벽입니다. 우리 오늘 또, 예, 항상 기쁜 마음으로, 예, 또 오늘 하루를 맞이합시다. 예, 맨발 사랑 화이팅입니다. 여기는, 예, 전국, 예, 맨발 시민운동본부, 예, 빛골 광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여기는, 예, 여기는 동림동, 예, 천수공원, 예, 여기에는 축구장, 예, 황토.